피파정보통 채널 구독을 한 후 짱대낙에서 피파정보통 체크 후 대낙 신청을 하면 대낙 쿠폰 서른 장과 에프씨 오천사백 개를 매달 한 명씩 드립니다.
신청 횟수가 많을수록 당첨 확률이 올라갑니다.
요즘 게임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 피파 운영자는 무슨 열 명 아래인가 싶을 정도로 바뀌는 게 없는 상황인데, 사실 요즘 피파에 큰 패치가 없는 이유로 여러가지를 뽑을 수가 있는데, 가장 먼저 첫 번째로 토츠 출시 일정에 맞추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는데, 본가에서 토츠 선수들이 싹 다 나와줘야 피파 온라인에서도 선수를 낼 수 있는 만큼 현재 아직까지도 큰 패치가 여러 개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추측이고, 두 번째 이유로 여름방학 기간을 노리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, 현재 초중고등학교를 비롯 대학교까지 시험 기간인 상황이라 큰 패치를 하여도 관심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결국 대부분의 학생들의 시험이 끝나는 유월 말 큰 패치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
구독하는데 일 초도 안 걸립니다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, 행님들.